제 신학 수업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세대학교 졸업 후에 저는 좀 더 장로교 전통의 개혁주의 신앙을 공부하고자 프린스턴 신학대학원에 유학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주 뿌리 깊은 장로교 전통에서 신학 수업을 하였습니다만, 사실 저의 신학적인 통찰이 꽃피웠던 부분은 풀러 신학대학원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특별히 선교학대학원에서 많은 문화적인 경험을 할 수 있었고, 특별히 박사 학위를 하는 동안에 로버트 클린턴 교수님이라고 하는 리더십 분야의 최고의 권위자라고 하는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빚어나가시는지, 사건을 통해서, 만남을 통해서, 또 은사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빚으시는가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공교롭게도 우리 곽선희 동사 목사님도 프린스턴 풀러에서 조직신학과 선교학을 공부하셨습니다만, 저도 이제 돌아보니까 연세대학교에서 좀 폭넓은 신학적인 기초 위에 프린스턴에서 장로교의 개혁주의 전통의 뿌리를 심었고, 또 풀러 신학교를 통해서 아주 실제적이고 실감 있는 그런 교회와 관련된 실천적인 학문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송도 예수소망교회에서 교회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봉사해 볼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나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모든 민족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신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내 안에 나를 깨뜨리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입게 하셔서 온 세상을 사랑으로 품게 하시고 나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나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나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나를 통하여 모든 민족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